민족을 구원한 에스더, 가족을 구한 기생 라합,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간 룻, 엘리야를 공개한 사렙다 과부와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룬 여인 중에 엘리사를 섬겨 하나님의 사역을 도운 수넴 여인이 있습니다. 이 여인들은 공통점을 갖고 있어요. 그들이 갖고 있는 믿음은 남자들이 갖고 있던 믿음과 달랐습니다. 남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익힐 수 있는 기회들이 많지만 여인들은 그렇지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들은 남자들이 갖고 있는 믿음보다 훨씬 강렬한 믿음을 갖고 나라를 구하거나 가족을 구하거나 또는 하나님의 사역에 큰 밑거름들이 되어집니다. 오늘은 엘리사의 사역을 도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이 수넴 여인을 통해서 이 여인의 각별한 믿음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새겨보고 배워보려고 하는 겁니다. 수넴 여인은 어떠한 여인이었는가? 수넴 여인은 영적인 눈이 열린 지혜로운 여인이었다. 이렇게 첫 번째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수넴 여인은 하나님의 사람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었습니다. 수넴 여인은 그 길로 해서 지나가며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던 엘리사를 유심히 봤는데 그 동네에 누구도 엘리사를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고 식사기도 대접하지 않고 있을 때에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본 겁니다. 본문 8절에 보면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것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알아본 이 여인은 엘리사를 강권했다는 겁니다. 엘리사가 아마 사형을 했던 모양이죠. 그러니까 아니라고 들어가셔 드셔야 된다고 끝까지 모시고 들어가 준비한 식사를 대접을 했던 모양입니다. 가치 있는 물건을 알아볼 수 있는 사람이 가치 있는 물건을 찾아냅니다. 대학교 때 강가로 교회에서 이틀인가 나갔던 적이 있었는데 그 강가에 자갈이 쫙 깔려 있는데 아저씨 한 분이 망태기를 하나 들고 자갈을 뒤적거리면 그걸 쭉 이 아침부터 오후까지 그걸 계시는 거예요. 아니, 또 궁금해서 가만히 있을 수가 있나. 그래서 오후 늦게 한 4시경, 그러니까 아침부터 오셔서 뭘 드셨는지 모르겠지만 식사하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그때까지 그 넓은 강가를 천천히 뒤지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병조각을 찾는가 생각을 하고 다가서서 여쭤보니까 수석을 찾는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망태기에 돌들이 크고 작은 돌이 몇 개가 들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휴, 수석을 이런 데서 찾으시냐고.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사람들이 좀 못 보네요. 그랬더니 그분이 그 말씀을 하셨어요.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보석을 찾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전 지금 존댓말로 했지만 그때는 저한테 반말로 하셨죠. 그래서 제가 보고 싶다 그랬어요. 궁금하냐고. 그래서 돌을 하나 꺼내시는데 툭 꺼내놓으시면서 보라는 거예요. 근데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냥 자갈돌인 거예요. 덩치만 요만큼 큰 자갈돌인 거예요. 자갈돌도 그러면 모양이 산 모양이나 무슨 꽃 모양이나 나무 모양이나 이럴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있었더니 막 웃으시면서 눈에 안 보이죠? 이러시는 거야. 이게 왜 수석인가요? 그랬더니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게 뭐 무슨 석이라고 하는 건데 그러시면서 여기를 이렇게 자르면 그 안을 잘라 갈면 그 안에서 굉장히 많은 꽃무늬가 나온다는 거예요. 깜짝 놀랐죠. 그런 돌을 본 적이 있거든요. 여러분, 돌에 깎아서 맨들맨들 갈아놓은 곳에 막 꽃 모양이 있는 수석을 보신 적이 있어요? 그거라는 거예요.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예, 그렇습니까? 그 다른 돌은 그랬더니 다른 돌도 꺼내는 거 보니까 모양을 갖고 이분은 찾는 게 아니라 돌 안에 있는 걸 찾고 계신 거예요. 하루 종일 몇 개 주스셨는데 제가 이제 그다음에 궁금한 게 뭐겠어요? 이걸 갈아 놓으면 그냥 뭐라 물어봤겠어요? 얼마쯤 가나요? 이걸 물었어요. 그랬더니 웃으시면서 확실한 가격은 뭐 지금 매길 수 없지만 안에 무늬에 따라 처음에 보여준 요거 3천만 원도 갈 수 있어, 이러시는 거예요. 그 당시에 제가 대학교 2학년 때인가 1학년 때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우리는 그 돌을 그냥 밟고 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 돌을 강에다 던지고 있는 거예요. 그분은 그 속에서 그 가치를 찾아내고 있던 거죠. 여러분, 영안을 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영적 귀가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려 내 삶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사람을 발견할 수 있는 눈을 갖고 복음을 들어야 할 사람들을 찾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역자들을 발견할 수 있는 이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4장 10절에 보니까 이 여인은 남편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다 하였더라. 여러분, 이 당시로 따져서는 굉장한 결단입니다. 지금도 쉽지 않은데 이 당시에 엄청난 이 강한 결단이 아니고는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지 않습니다. 수넴 여인은 하나님의 선지자를 위해서 자신의 것을 드렸다는 거죠. 방을 만들고 침상을 만들고 책상을 만들고 의자와 촛대를 그곳에 준비한 거예요. 여러분, 남들이 쓰던 공간을 잠시 쓰세요 하고 내놓는 것이 아니라 구별된 공간으로 하나님의 사자가 아무 때고 지나가다 쓰실 수 있도록 그분만의 방을 만들어 놓았다는 겁니다. 이게 쉬울까요? 우린 쉬울까요? 이렇게 하였다는 겁니다. 수넴 여인은 예의상 대접한 게 아닙니다. 선지자니까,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이렇게 대접한 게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 선교사님들이 저희 교회 오실 때 또는 우리 로뎀나말에서 묵으실 때 한 번씩 여러분께 부탁하는 게 있죠. 그 선교사님들 귀히 모십시다. 제가 장충동 교회 박순영 목사님께 들은 참 귀한 표현이 있습니다. 왕의 귀환처럼 모시자는 거예요. 선교지에서 수고하고 애쓰고 수고 정말 고생했는데 한국 내 땅으로 돌아오면 갈 곳이 없다는 거예요. 집도 다 놔두고 선교지 갔는데 선교에서 이곳으로 돌아오니 갈 곳이 없다. 내 조국, 내 고향인데. 그래서 이 로뎀나무 같은 곳을 만들어서 마음 편히 쉬실 수 있도록 왕처럼 모시고 왕처럼 대접하자, 이 이야기를 박수영 목사님이 하시더라고요. 아, 가슴에 큰 감동이 있었어요.
그냥 형식적으로 오시면 쉬십시오, 이게 아니고 정말로 복음을 위해 수고하셨다고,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 수고하셨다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분을 모시자는 거죠. 바로 수넴 여인이 그렇게 했던 겁니다. 전적으로 그분을 위해 방을 만들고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아무 때고 원하실 때 올라오셔 쉬시라고 그 방을 만들어 드렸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 마음에서 하나님의 사역을 돕기 위해서였던 겁니다. 이것이 수넴 여인이 첫 번째 갖고 있는 믿음의 특징입니다. 두 번째는 참 욕심이 없던 여인입니다. 세상 것에 집착한 사람의 마음과 생각은 온갖 세상 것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수넴 여인은 세상 것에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엘리사가 여인의 사랑이 너무나도 귀해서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사환을 통해 물었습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엘리사 입장에서는 지금 왕이나 사령관이나 무엇이든 요청할 수 있는 위치니까 내 너를 위해 무엇을 해줄까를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이 여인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 복 주신 이스라엘 민족 중에 나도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더 바랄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라고 대답한 겁니다. 이 여인이 부자라서요? 아닙니다. 담 위에 방을 하나 만들 정도면 땅이 넓은 부자도 아닙니다. 2층을 올려 그곳에 묵게 하겠다는 이 결단은 부자라서 한 결단이 아닙니다. 그러다 젊은 여자인가요? 아닙니다. 남편이 나이 많아 늙었습니다. 이 여인도 나이가 많아 아이를 갖지 못할 정도가 됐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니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시는 선교사님을 제가 당연히 모셔야 하는 거라고 대답한 거예요. 수넴 여인은 주신 것에 만족하는 여인이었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부족한 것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수넴 여인 자신은 부족함이 없이 살고 있다고 생각하고 살고 있던 거죠. 이 여인은 마음이 그리고 영혼이 부요했던 여인입니다. 아들, 딸을 갖고 있으면서도 자식에 대한 욕심을 내는 사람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차를 세 대씩이나 가지고 있으면서도 돈도 덜 벌겠다고 예배도 빠지고 최선을 다한다고 말하는 분을 뵌 적도 있습니다.
수넴 여인은 이 선지자를 모시게 된 것이 정말 기쁘고 행복이었습니다. 엘리사를 흠모했기 때문에요? 아닙니다. 엘리사가 줄 축복에 기대가 있어서요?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했고 내가 감당하지 못한 일을 감당하시는 선교사님을 돕는 것, 하나님을 돕는 것이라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다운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할 수 있는 믿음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에 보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했습니다. 맞습니다. 모든 사람이 욕심 때문에 자유를 잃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시간도 잃고 평안과 기쁨도 잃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자족하는 비결을 배웠다고 고백했지요. 빌립보서 4장 12절 13절에 보니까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게 바울의 고백이었습니다. 지혜로운 여인, 겸손한 여인, 그리고 겸허한 여인이었던 이 수넴 여인에게 하나님께서는 엘리사를 통하여 축복을 하시게 되죠. 엘리사의 마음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런 여인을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수넴 여인에게 아들을 주십니다. 나이가 많았지만 아들이 없던 수넴 여인에게 하나님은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축복을 주셨던 겁니다. 수넴 여인이 지니고 있는 믿음의 신앙은 크게 나눠 두 가지로 정리를 할 수 있죠. 첫 번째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만큼 선지자를 대접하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주의 선지자를 극진히 대접한 이 가정에 가장 귀한 아들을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18장에 우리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얻는 대목을 봅니다. 하나님의 사자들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러 가는 길에 그분들을 알아본 아브라함이 뛰어내려가 그분들을 모십니다. 아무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영적인 눈을 열었던 아브라함은 뛰어내려가 주의 종의 집에 거하시라고, 그리고 모시고 들어가 발을 닦을 물을 준비하고 버터 바른 송아지와 빵을 준비하죠. 극진히 대접합니다. 그래서 무엇을 얻나요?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10명만 있으면 멸망시키지 않겠다는 대답을 얻어냅니다. 뿐만 아니라 아들이 없던 아브라함의 이삭이라는 아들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받아냈지 않습니까? 수넴 여인도 똑같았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여 섬기는 이 섬김이 바로 아들을 얻게 만든 가정의 축복을 이어지게 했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욕심이 없었다는 거죠. 이 두 가지를 잘 가슴에 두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본문 13절에 보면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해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사령관에게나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나이다 하니라 하였다. 여러분, 이 말씀을 반복하는 이유는 이 여인의 이 표현 하나가 저 중심 깊숙이에서 올라온 표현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필요 없다는 겁니다. 그저 우리 내외가 살아가고 주의 종을 대접할 수만 있으면 그러면 족하다는 겁니다. 이 나이까지 아들이 없으니 아들을 구한다고 해도 됐을 겁니다. 다른 바라는 많은 것들을 이 좋은 기회에 이야기만 하면 다 이루어질 수 있는 이 절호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욕심을 버렸습니다. 아십니까? 하나님의 축복은요, 욕심을 버릴 때 시작이 됩니다. 모든 사람이 욕심 때문에 자유를 잃고 평안과 기쁨을 잃었다고 말씀했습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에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라고 말씀했어요. 제발 내 속에 있는 옛사람을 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버린 것 이상으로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은 욕심을 버린 이 여인에게 약속하신 아들을 안겨주셨습니다. 본문 17절에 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했습니다. 욕심을 버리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약속하신 모든 것을 응답하여 주십니다. 이것이 수넴 여인의 믿음의 형태였던 거죠. 여기에 한 가지 아주 중요한 것이 따르는 게 있습니다. 이 수넴 여인의 헌신입니다. 봉사입니다. 그 누구도 하지 않았던 이 헌신을 이 여인은 기쁨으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나가는 엘리사를 발견하고 강권하여 음식을 대접하고 남편과 의논해서 집의 일부를 엘리사 선지자를 위해 제공하게 됐지요. 무엇을 바라고 한 게 아닙니다. 선지자가 갖고 있는 능력을 아니까 무엇을 기대하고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임을 알고 하나님을 위해 그에게 행한 헌신이었던 겁니다. 참된 헌신과 봉사는 무엇을 바라지 않습니다. 저희가 우리 교회와 설교한 작은교회 목사님들이나 또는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말씀을 전하실 때 혹 마음의 통함이 있거든 얼마라도 봉투에 넣어서 드리기를 제가 자꾸 권장합니다.
드리면서 무엇을 받을 걸 기대하지 말고 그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마음대로 책을 한권 사보시라고요 라고 적은 것이라도 드리기를 제가 자꾸 권합니다. 왜요? 바로 이 수넴 여인 이 마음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 모두가 수넴 여인이 받은 이 놀라운 축복들을 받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또는 그렇지 않은 주의 종이라도 우리의 마음이 동하게 하실 때 그 마음을 따라 섬기고 섬겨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가정들, 그 사람들이 되기를 소원하기 때문입니다. 참된 헌신과 봉사 무엇을 바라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기쁨으로 자신의 것을 드리고 베푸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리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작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감사함으로 행하는 것, 이것이 헌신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봉사하면서 뭔가를 얻을 것으로 알고 행하는 세속화된 봉사들이 적지 않은 시대에 참으로 수넴 여인의 봉사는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헌신의 태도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이 여인은 틀림없이 집을 비워놓고 언제 오실까를 항상 살폈을 겁니다. 오시면 음식을 대접하려고 항상 그 2층에 주의 종이 오셨는가를 살폈을 겁니다. 그만큼 기도를 했겠지요. 그것이 이 여인에게 이 아들을 얻는 복, 그것만이 아니라 더 수많은 복들이 그 가정에 임하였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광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예상하고 복을 받기 위해 헌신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 주신 예기치 못하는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 여인은 절대로 아들을 얻을 걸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내년 이때쯤 네가 아이를 데리고 거기 서 있을 거야 라고 이야기했더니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주의 종이여, 놀리지 마옵소서. 제가 이미 다 끝날 대로 끝이 났습니다 라고 대답한 겁니다. 그러나 17절은 1년 뒤 사내 아이를 안고 그 여인이 엘리사 앞에 설 수 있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 속에 불가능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것을 기대하고 바라고요? 아니요. 그냥 놓아둡시다. 지금 있는 것에 만족하며 감사합시다. 그리고 더 많은 봉사를 주 앞에 드립시다. 더 많은 헌신을 주 앞에 드립시다. 믿음으로 헌신합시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 품에 있는 나를 그리워합시다. 그리고 정말 주님을 위해 내가 하지 못하는 어린 일들을 감당하고 있는 분들을 사랑하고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매년 5월달이 되면 부탁하는 게 한 가지 있죠. 어버이 주일 말고 그 다음 스승의 주일이 될 때 여러분 학교에 여러분 선생님들에게 얼마나 열심히 인사하려고 합니까?
여러분 자녀들의 영성을 키우는 교회 선생님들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라고 한 번씩 이야기합니다. 우리 교회 모모 집사님 누구라고 말은 할 수 없지만 한 해도 빠지지 않고 자기 자녀들의 선생님들에게 선물을 준비하는 걸 봅니다. 그래요. 우리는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를 가르치는 선생님들만이 아니라 우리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를 가르치는 선생님들, 우리 목장을 담당하는 목자님들, 특별히 제자 훈련을 감당하고 있는 간사님들, 그 헌신을 잊으면 안 됩니다. 아무도 모르게 전산팀에 수고하는 모습들을 여러분 절대로 잊으면 안 됩니다. 아무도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수고했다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수고하고 애쓰고 애간장을 타고 있는 방송팀들 잊으면 안 됩니다. 관리부를 담당하는 집사님과 관리부 모든 이들을 잊으면 안 됩니다. 실은 우리 교회에 없는 자기들이 만든 팀이 있습니다. 원예팀. 교회에서 이름도 만들어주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원예팀이라 이름하여 뭐 씨앗이 오고 묘목이 오고 이러면서 교회를 정리합니다. 여러분 보기에는 그냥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오늘 일교권 앞에 가시면 커다란 화분이 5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원예팀에서 관리부에다 요청을 해서 어제 관리부, 전산부 공동으로 당회까지 5개를 만들어 놨습니다. 잘 만들었습니다. 보는 사람마다 공장 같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런 분들의 수고를 우리 잊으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따지면 우리 모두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도 모르게 하나님께 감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들을 감당하는 모든 이들을 가슴에 둬야 하는 거죠. 찬양하는 찬양대와 찬양단, 그들의 노고와 그들의 수고를 잊으면 안 됩니다. 사랑하는 동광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 때문이 아니라 욕심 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감사하며 살아가는 삶, 섬기는 삶이 우리 모두에게 부쩍부쩍 자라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믿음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교회를 청소하고 교회를 정리하는 모든 삶들까지 기쁨으로 감당하셔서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고 서로가 서로를 복되게 하고 서로가 서로를 대접하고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며 함께 나가는 아름다운 우리 모습들이 되어 올 한 해도 승리하는 아름다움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